2018 평창 아이돌 빙상 프로젝트 우리도 국가대표다. 프로젝트 함께할 아이돌들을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입니다.
이거
잘한다. 좋다 우리 팀 에이스들.
위대하신 쇼트트랙 꿈나무 선생님들 소개합니다. 출발! 출발! 스타트 좋아요.
자이경기 너무 더블 나간다, 나간다. 쭉, 쭉.
사실 기대보다는 조금 실망이 컸어요. 직선, 코너, 활주를 연결하는 훈련을 좀 지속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 소속팀 선수들이 도와주려고 왔어요.
와. 오?
자, 유능한 선수들이.
영광입니다.
오른다리 되잖아. 왼다리도.
네, 아까보다 좀.
자, 오늘 계주 훈련을 한번 대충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를 이제 시범을 한번 보일 거예요. 자,
TV에서 보던 거.
아, 드디어 봅니다. TV에서 보던 거. TV에서 보던 거. 봤어요. TV에서 보던 거. 봤어요.
네. 자, 타이밍 맞추는 걸 잘 보세요.
우와, 뭐야, 이걸 맞추려고요? 이걸 어떻게?
안에 있는 선수는 최대한 속도를 밖에 있는 선수와 비슷하게 맞춰야.
우와, 우와, 멋있어. 휘날리는 거 봐. 아니, 무슨 누구 바람 불어.
맞아, 미는 것도 진짜 중요하겠다.
와.
아, 선생님도 그거 안 드시네, 잘.
여유 봐.
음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와.
자, 출발! 돌아와서 여기서 맞는 거야. 항상 주시를 해야 돼.
네.
안에서 하는 사람을. 허리 숙이면서 살살살살살살살.
오케이, 다리 낮춰서 당겼다가.
자, 오케이.
오.
좋아. 돌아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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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가면 돼. 천천히 나가면. 자, 오케이. 자, 거기서 안 맞으면, 잘 들어! 거기서 안 맞으면 바로 다음 코너로.
자, 오, 좋았어. 아이샤.
오야.
전 무슨 자세야?
여기서 멈춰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계주 연습 우리만 해요? 아, 그래요?
응, 우린
아, 여기 아직 수준이 안 되는 거야? 아, 두 명밖에?
인원이 안 되는 거야, 인원이.
내년 한 내년에 해야 되겠다, 내년에.
무릎이 이렇게 돼야 돼. 무릎이 안쪽으로 가야 돼.
안쪽으로?
무릎이 이렇게 밖으로 가면 돼. 어, 맞아. 다리 힘줘, 켄타. 그렇지. 들고, 버티고, 넘겨. 그렇지.
달리기도 하고.
정신 차려야 돼. 켄타 리키한테 받아야 돼.
자, 화이팅, 화이팅!
리키 잘라! 잘라!
이렇게 잘라!
어, 맞아. 켄타, 출발! 일로 가야지. 일로 바로 잘라. 일로 바로 잘라.
진짜 아름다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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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켄타, 너!
빨라, 지금.
켄타, 너!
빨라, 지금.
오빠, 오빠, 오빠야, 오빠. 오빠. 계속 밀어.
속도를 생각하고 나가면 돼요.
슉! 슉! 쌤, 출발! 쌤, 출발! 쌤, 너무 빠르잖아!
너무 빨라!
여기 왜 안 봐?
간다, 쌤! 화이팅! 간다! 똥치! 되게 찌르고 싶은
밀어! 헛되게 밀어!
좋아, 밀어, 밀어, 밀어.
좋아, 좋아!
밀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빨리! 밀어! 바로 움직여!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빨리! 밀어! 바로 움직여! 지금 다 옆 사람 안 보고 다 빨랐어. 그러니까 상대방 속도에 맞춰서 자기가 가줘야 돼. 속도에 맞춰서.
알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으로 우리가 뭔가 팀워크가 맞는 것 같아. 네. 좋아, 좋아. 주치리 겐타.
와, 7.
어제 왜 안 오셨어요?
어제 스케줄 때문에.
어제 오운 씨 엄청 늘었어요.
아, 진짜요?
코너도 엄청 잘하고 손도 막 짚고 탔어요, 어제. <laughs>
<laughs>
좋아.
달리기, 달리기.
오, 엄청 땡겼어.
몇 초야?
1분 08초.
아, 오늘 열심히 해야겠네.
다들 분위기는 에이스가 오운이다. 꼭 오운 같지는 않은, 내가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게 봤어. 호연 씨가 에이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네. 이 30분 제가 다 끊겠습니다.
내가 부담스러워. 몇 번 탔다고 벌써 코너, 어? 손을 짚고 타고 말이야.
남은 기간 동안 좀 열심히 해서 1위 자리를 좀 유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독님의 마음이 변하지 않으시도록. <laughs>
저희가 거의 코너를 이 첫 블록에 맞춰서 들어가거든요.
저기에?
여기서 코너를 첫 발을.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오, 좋아요, 좋아. 오, 좋아요, 좋아. 오, 완전.
우와.
타이밍 좋아요. 나오고, 직선. 오, 지금 딱. 지금 딱.
매워? 맛있어?
향이 좋아.
진선규 선생님이 선수 때는 어마어마한 선수였어. 말도 안 되는 선수였어. 혼자서 1등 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같이 탄 선수들을 2, 3등을 다 만들어주고 자기가 1등으로 들어올 정도. 그때 당시에는 진짜 어마어마한 선수야. 체력 좋아 보이잖아, 생긴 거. 짱이야, 짱.
아, 맛있겠다. 맛있다.
주르륵 주르륵 주르륵.
아, 무서워. 아, 어떡해. 아, 갑자기 너무 겁나요. 코너링 하고 있는데 그게 제일 어려워요. 뭔가 크게 넘어지는 게. 그래서 처음에 뭔가 무서웠어요. 여기가 근데 별로 아프지 않아요. 아, 근데 괜찮다.
이 상태로 계속 연습했던 거예요?
아, 네. 지난주에 이렇게 됐는데 근데 맨날 하니까 괜찮았었어요.
그렇지. 중심.
아, 하자.
괜찮아, 괜찮아. 오. 오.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오케이.
나 진짜 저질 체력이다.
갑자기 안 됐어요. 아, 옛날에는 분명히 이게 됐는데 왜 안 될까?
Say something, I'm giving up on you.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체력적으로 안 따라주니까요. 팀들한테 뭔가 민폐가 되지 않을까?
I'll be the one if you want me to.
뭔가 시합이 점점 다가오니까요.
Anywhere I would have followed you.
더 도움이 되고 싶은데 도움이 못 되는 내가 되면 어떡하지?
Say something, I'm giving up on you.
2018 평창 아이돌 빙상 프로젝트 우리도 국가대표다. 최종 무대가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두 팀 다 모두 동일하게 짧은 시간에 업그레이드를 팍 시켜드릴 엄청난 분을 오늘 모셨습니다. 한국의 살아있는 쇼트트랙의 전설, 동계올림픽 메달을 5개나, 뭐 대단한 분입니다. 그냥 금메달리스트 소개합니다. 레전드 이호석 코치님입니다. 전설이 나오십니다.
안녕하세요. 전 쇼트트랙 국가대표 이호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야, 대단하죠. 토리노, 또 밴쿠버, 소치까지.
밴쿠버, 소치.
자, 여러분, 오늘 이우석 코치님께서 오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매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설마.
이우석을 이겨라. 야야야!
무슨 소리예요? 야, 이거 언제 거예요? 이거 언제 거예요? 세상에.
이번에는 우리 우국대가 패밀리가 되는 거, 한 팀. 에이스 두 명씩 선발을 해주세요. 그럼 다른 한 팀은 이우석 코치님 한 분이 한 팀입니다. 이우석 코치님은 혼자서 9바퀴, 여러분은 6바퀴만 돕니다.
오, 6바퀴. 4명이서 6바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국가대표다. 우국대 평가전. 전설의 우리 레전드 이우석 선수와 함께하는 평가전 지금부터 이우석 선수는 9바퀴, 우국대는 4명이서 6바퀴입니다. 자, 준비!
파이팅!
준비! 시작! 시작! 야, 쟤 왜 이래? 쟤 왜 이래?
오케이! 천천히 괜찮아.
이야, 잘한다! 야, 왜 이렇게 잘해줬어? 야, 왜 이렇게 잘해? 야, 왜 이렇게 잘해줬어? 리키 준비! 리키 준비! 리키 준비! 야, 힘내! 리키! 리키 준비! 리키야! 리키야, 너만 잘하면 돼! 리키야, 너! 오! 와, 두 바퀴! 오! 와, 두 바퀴! 잡은 거?
이제 네 바퀴, 네 바퀴. 우리. 네 바퀴째, 네 바퀴째. 잘했어. 자, 지금
자, 코치님은 현재 코치님 6바퀴.
이게 뭐야?
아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게 지금까지 우리 팀 에이스들 되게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경기하는 거 보고 아, 느린 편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눈 감고 띵, 띵, 띵 하니까 역시 레전드는 레전드다.
그냥 가, 인정, 인정.
자, 조용히 빨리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야, 뒤에.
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뭐야? 자, 최선을 다해.
자, 최선을 다해! 다치지 말고, 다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좋아, 좋아!
자, 막바퀴, 마지막 바퀴!
여기 벌써 마지막 바퀴야?
여덟 바퀴. 자, 코치님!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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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바퀴! 힘들어. 잘했네.
저 순간 되게 소름 돋아가지고 <laughs> 이겼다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에이스들이 위를 냈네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상상을 못했어요. 저는 생각 외로 진짜 우리 오구태 선수를 진짜 저 레전드를 한번 이겨보고 싶다는 그 에이스들의 승부욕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고 놀라운 일이죠.
어떠셨어요? 그래도 반성이 보이죠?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네. 오늘 처음에 얘기 들었을 때는 좀 걱정도 많이 했어요. 뭐냐면 부상 입으실까 봐 굉장히 위험한 운동이거든요. 근데 준비하시고 오늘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좀 잘 타세요. 깜짝 놀랐어요. 7일 후에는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이호석 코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혼자 시작하면 안 되나요? <laughs> 아무도 안 오는데?
What's up?
평창승을.
안녕하세요.
아, 추.
역시 우리 팀!
안녕하세요.
아, 59분 도착.
네, 야, 또 전원 다 도착했습니다.
전원 다 도착했습니다.
역시. 자, 이제 기적의 국가대표단, 네, 전원 선수단이 모였습니다. 박수 한번.
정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켄타 컨디션 어때요?
졌습니다.
졌다고요?
뭐라고?
야, 졌대, 졌대. 그게 졌대, 졌대. 자, 오늘 쌤 기분 어때요?
아, 다리 너무 아픈데요?
다리가. 아, 미치겠어.
우리
여기는 안 아픈 사람이 없어요.
아, 난 사실 엉덩이가 너무 아프거든, 지금.
자, 우리도 아픈 척 하자. 아, 힘들어. 아유.
자, 우리 고생한 기적의 국가대표단 선수들을 위해 감독님들께서 서프라이즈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
네네네.
뭐래? 우리도 국가대표다. 우리끼리 그 깜짝 시상식을 한번 만들어보자.
야.
예. 우리끼리 깜짝 시상식을 해주실 우리 감독님들 모시겠습니다.
야.
박수
감독님!
아, 감독님!
와. 안녕하세요. 저희 선수들을 위한 시상을 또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본 대회에 앞서서 그동안 그 열심히 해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조그만 선물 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상은 뭔가요?
최다 출석상입니다.
아, 이거 최다 출석상. 나 출석 되게 많이 했는데.
자, 최다 출석상은 우리의
우리요?
우리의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우리의. 예.
크리사 주.
역시 우리 팀.
그대로. 그렇지.
베스트 포토제닉상입니다.
오, 이런 건 노려볼만 하지 않아요?
잠깐만, 이건
포토제닉.
이런 거 할 줄 알았으면 열심히 했을 텐데.
포토제닉상의 주인공은
우리의
우리의 그쪽이네요. 예.
다카타 켄타.
뭐야?
금메달이야. 금메달이 뭐야? 날아가고 있어요.
받으셨다고 했잖아. 멋있다.
이거는 지금 저 브레이크 댄스 하고 있어요. 빙판 위에서 브레이크 댄싱 하고 있고.
어떻게 저렇게 저런 소리가 나오죠?
죄송한데 이분도 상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놀랬어.
일취월장상입니다.
이런 거 노려볼 만한 분들 많을 텐데.
쌤이나 뭐 저도 너무 많이 들었고.
그렇죠, 우리는.
아, 정말 일취월장이죠.
저는 인간 승리죠. <laughs>
일취월장상 오운 씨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밀면서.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시상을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은 이제 유일하게 상품이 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상 이름은 오뚜기상입니다.
약간 MVP 같은 상인가요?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그냥 일어난 겁니다. 일어난 겁니다. 네, 누워있으면 여기 없겠죠. 네. 자, 오뚜기상. 아, 리키!
리키, 리키.
지금 마지막 무릎도 이렇게 했어.
오늘 라면도 있네요.
이제 드디어 대진표.
네. 아니 아까 지금 굉장히 좀 늦게 오신 게 대진표에 대한 고민이 그렇게 많으셨다고요. 예.
어쨌든 팀 경기에 조금 많은 힘을 쏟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그 500m 하나 빼고는 나머지 종목을 다 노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둘이
자, 먼저 500m 예선 1, 2조 편성은 네.
주장님, 에이스.
맞불 작전으로 가겠습니다.
형님보다도 죄송하지만 그래도 그냥 조금 막 열심히 안 타도 2등은 하겠다.
토니안 선배님이랑 붙였는데 너무 놀랐어요. 토니안 선배님보다 조금 더 잘하면 될 것 같다고 하셔서 제 목표였어요.
자, 이제 다음 개인전 1000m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 감독님 먼저 공개해 주시죠.
일단 첫 번째는 네, 리키.
네. 리키죠 뭐.
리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운. 오운.
오운. 이건 진짜 선수들끼리의 대결이죠.
아, 이거 재밌겠다. 예.
두 번째는 이분들 믿을게요.
다른 분이 나오면 또 이상? 오!
두 번째는
그래도
누구야?
켄타.
1000m 해본 적이 없었어요. 감독님이 믿고 선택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게 힘이 났어요.
조현님이 나오실 줄 알았는데 리키하고 켄타가 나와가지고 좀 놀랐어요. 그래서 잘하면 <laughs> 1000m 1등 할 수 있겠는데.
저는 이제 오운 선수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500m만 시킬 것 같아서요. 일단은 걱정은 그렇게 크게 하진 않고 있습니다.
500, 1000 다 자신감은 있습니다.
일날!
굉장히 만족했고 또 저를 믿어주시니까 내보내주셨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팀 추월.
팀추월 첫 번째 멤버는
좀 기대해보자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전 종목을 다 타는.
예, 리키. 예, 뭐 예상해.
리키 미안해. 우리 때문에 부담스럽다.
전 종목 출전을 하는 일라이로 가겠습니다.
Oh my God.
우와!
500m만 하고 싶습니다.
에이스로 가겠습니다.
이야. 오,
마지막 멤버는
체력 많이 키웠잖아.
켄타.
자, 우리 마지막 멤버 이호연.
예.
랭킹 1, 2, 3위를 모두 출전시키겠습니다.
팀추월은 아무리 빨리 간다고 해도 제 뒷사람 기록을 재는 거기 때문에 리키가 끌고 켄타를 중간에 태우고 조현이 마지막에서 조현이 켄타를 컨트롤하게 이게 밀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마지막입니다. 계주 2000m. 자, 어떤 멤버들이 과연 선택이 됐을지. 네. 일단 팀이 5명인데 한 분씩만 네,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예. 딱 저희 둘이 빠지면 딱인데.
나는 그래. <laughs> 찬성해.
그래도 믿겠습니다. 우리 팀 주장님.
자, 계주는 팀워크입니다. 저희 팀의 정신적인 지주. 자, 주장!
그래도 마지막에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쌤.
일단은 기회를 준 거를 너무 감사했고 팀들과 같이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고 열심히 이제 할 거라고 그렇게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멤버 중에 쌤을 또 이길 수 있는 크리스타추!
그럼요, 그럼요.
계주하고 싶었어요.
우리 팀 에이스로 팀을 이끌어가줄 조현.
역시, 역시, 역시.
우리는 뭐 가겠습니다.
가야죠, 뭐. 자, 전종목 출전.
야, 오운 전종목 출전.
우리 오뚜기 리키.
리키!
자, 전종목 출전자가 이제 리키 씨죠. 저희 마지막 선수는요?
이호연!
이호연! 마찬가지로 조현도 토니를 역전했어요.
좋아, 이겼어!
리키야 온. 자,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은 2018 평창의 빙상 경기가 열릴 강원도 강릉 하키센터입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두 팀의 운명이 잠시 후